안녕하세요. 중고 스크린 골프의 모든 것 주호골프입니다. 요즘 많은 기업들이 직원 복지를 강화하고 조직 내 소통을 활성화하기 위해 다양한 사내 시설을 도입하고 있죠. 그 중에서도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스포츠 시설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요즘 특히 주목받고 있는 복지 시설이 바로 스크린 골프입니다. 스크린 골프는 연령, 성별에 상관없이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재미까지 있어서 직원 만족도가 높은 복지 시설이에요. 게임처럼 즐기면서도 실제 운동 효과까지 있으니 업무 중 쌓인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팀원 간 자연스럽게 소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최근 주호골프가 진행한 한 설치 사례에서도 이런 장점들이 잘 드러났어요. 한 기업 고객님이 사내복지 차원에서 스크린 골프장을 설치하고 싶다고 연락 주셨고, 저희는 현장을 직접 방문해 공간 실측과 맞춤 컨설팅을 진행해 드렸어요. 처음에는 사무실 한 개 공간만 생각하셨지만 실제 설치를 위해 필요한 최소 공간인 높이 삼 점 영 미터, 폭 사 점 영 미터, 길이 칠 점 영 미터 이상 확보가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다행히 비어있는 사무실 두 개가 붙어 있어서 공간을 통합해 설치할 수 있었죠. 스크린 골프장 설치는 단순한 장비 설치가 아니에요. 공간 구조, 전기 설비, 네트워크, 방음 시공 등 다양한 요소들을 고려해야 하기에 저희는 항상 현장 실측을 기본으로 하고 있어요. 고객님께서는 현장에서 직접 맞춤 상담도 받으시고 예산에 대한 고민도 함께 나누셨어요. 특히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바로 예산이에요. 스크린 골프 장비는 신품의 경우 가격이 꽤 높게 책정되어 있어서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 주호골프에서는 정비가 완료된 고품질 중고 장비를 적극 추천드리고 있어요. 이번 설치 현장에는 골프존 비전 플러스 중고 모델이 들어갔어요. 이 모델은 스크린 골프 일 위 브랜드의 장비로 정밀한 센서, 고화질 그래픽, 그리고 익숙한 인터페이스 덕분에 사용자 만족도가 매우 높답니다. 설치 이후 직원분들 반응도 정말 좋았어요. 중고 장비라고 해서 성능이 떨어질 거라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저희는 자체 물류 창고에서 장비를 직접 보유하고 있고 정비팀이 모든 장비를 꼼꼼히 점검하고 관리한 후 납품하기 때문에 성능과 안정성 면에서도 자신 있어요. 사내에 스크린 골프장을 설치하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직원들의 스트레스 해소와 사기 진작, 건강 증진과 운동 습관 형성, 사내 커뮤니케이션 활성화, 기업 이미지 상승 효과, 회의실, 접객실 등으로의 다양한 활용. 이처럼 다양한 장점이 있어 많은 기업에서 도입을 고려하고 있어요. 주호골프는 단순 시공업체가 아니에요. 현장 실측부터 기계 설치, 시공, 서류 대행, 사후 관리까지 전 과정을 저희 전담팀이 직접 수행하는 원스톱 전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좌타석, 스윙 플레이트 등 다양한 옵션 추가도 가능해서 고객사 환경에 맞는 최적의 구성이 가능해요. 합리적인 비용으로 고성능 스크린 골프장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신뢰할 수 있는 스크린 골프 전문 업체 주호골프와 함께하세요. 감사합니다.